신아, 들어. 아, 시원하다. 아유, 시원하다.
지가 들어가나?
밀어, 밀어, 밀어. 지가 들어가네, 이런.
좋은가 봐. 음, 음, 오, 거의 붙였어.
우와. 왜 나왔니?
음, 좋지? 좋지? 개백이는 왜 튕겨나갔어? 이렇게 놀아야지. 와, 들어왔어. 어허이. 잠수는 한 잠수. 어허이. 통이 작네.
<laughs>
통이 작아.
이신아, 또 나왔어? 야, 개백이는 항상 느, 느려. 어. 어이구, 시원하다. 어이구, 시원하다. 계속 찍어. <laughs>
다시 들어가 봐. 다시 들어가요.
엉덩이 똥 밀어줘.
다시 들어가요. 잘했어요. 들어가. 들어가. 물속으로 풍덩. 풍덩.
아, 식었어. 컷.